영의 역량은 가득 채우셨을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돌파되고 이루어진 역사가 일어납니다. 현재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육은 좀 시장하실 텐데 광고 간단히 끝내겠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뭐 개인적으로는 십몇 년 만에 만난 분도 계시는데 우리 자유한국당 여성기독인회 회장님께서 와 계십니다. 박수 한번 주시죠.
위, 위성숙 회장님, 잘 오셨습니다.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하여 우리 목사님이 몇 달 동안 국회에 들어가시지 않으셨는데 거기에서 다시 한번 저들을 향한 메시지가 울려 퍼질 것입니다. 가을의 단풍과 함께. 아멘. 그래야 우리가 조금 힘을 보태줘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나 되기 위해서 입당 원서가 밖에 있으니까 꼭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건 정치적으로 생각지 마시고 나라를 위한 마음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기독교 학교가 곳곳에서 문을 닫고 있습니다. 정부가 하는 일이 지금 그게 현실이에요. 많은 곳에서 모든 우리 크리스찬들을, 아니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을 지우려고 이들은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들을 막아야 하니까 함께 힘을 합쳐 주시옵소서. 자, 우리가 요 잠시 후에 단체 사진을 같이 찍도록 하고, 우리 저 김항주 목사님 씨디가 밖에 있으니까 좀 구입하셔서 선교 활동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립니다.
식사 있습니다. 가지 마세요.
그리고 도시락, 어, 멀리 가실 분들은, 먼저 가실 분들은 김밥과 떡을 받아가시고, 좀 시간이 있으신 분들은 이 층으로 올라가셔서 도시락 식사를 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나오셔갖고 함께 기념사진.
네, 다들 좀 나와주시고요.